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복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주 한옥마을을 가거나 경복궁을 놀러 갔을 때 다양한 사람들이 한복을 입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한복 입을 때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고요. 또한 뭐 다른 나라에서 어 이거 중국어 아니야? 이거 한복이 아니라 일본어는 아니야? 라고 할 때 아니야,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한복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일단 한복은요, 여러 가지 우수한 점이 있습니다. 예쁘고 실용적이에요. 일단 실루엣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보시면 요거는 한복, 남자 한복의 겉옷인 도포라고 하는데요. 요 흰 부분, 도포를 보시면 여기 깃 부분, 목을 감싸는 깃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움직일 때도 굉장히 어, 아름답고요. 우아합니다. 또한 한복은요, 다양한 옷을 겹쳐 입어요. 세 벌, 적어도 세 벌은 겹쳐 입기 때문에 움직일 때요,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안에 옷을 살짝살짝 보이면서 새롭게 보이기도 하고요. 실루엣 자체를 바꿔주죠. 그리고 실루엣은 윤곽이라고 하시면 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겉에 옷을 살짝 비치게 만들어서 안에 옷과 색이 살짝 섞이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름답고 다채로운 부분입니다. 또한 실용적이죠. 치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살이 쪘어요? 가능해요. 입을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내가 겨울이 돼서 안에 입을, 안에 입은 옷을 굉장히 많이 입을 거예요? 괜찮아요. 더 넓게 입으면, 겉에 옷을 더 넓게 입으면 되니까. 그래서 한 벌을 가지고도 사계절 내내 입을 수도 있는 게 바로 한복입니다. 자, 그럼 한복은 동아시아 나라와 어떤 점이 다를까? 잠깐 정리해 봤는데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치파오, 황파오가 굉장히 유명하지만 요게 현재가, 현재 중국에서는 요거를 그 밀지 않고요. 한푸를 밀고 있어요. 치파오나 황파오는 청나라에 있는 옷인데 만주족이 그 청나라의 민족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한나라 민족이 많죠. 그래서 한나라 시대 때 입었던 한푸라는 옷을 밀고 있어서 한푸와 우리나라 조선시대 복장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푸는요, 겉에 옷이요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바지가 보이지 않고요. 우리나라 옷 같은 경우는 겉옷이 짧습니다. 어, 창의, 두루마기, 대창의 이런 옷을 남자가 입는 겉옷인데요. 이 옷이 다 다리가 보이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왕건을 쓸 때 중국 같은 경우 굉장히 뒤쪽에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앙에 정수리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 갓을 쓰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길이가 너무 긴지 아닌지 옛날 그 유물을 봤을 때 그걸 가지고 좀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시대 자체가 달라요. 조선시대 때는요, 이때는 중국이 한나라가 아니었고요. 어, 청나라, 청나라였거든요. 한나라 같은 경우 굉장히 옛날입니다. 기, 그 기원 전 시대예요. 그래서 이 한푸랑 삼국시대 옷이랑 어, 굉장히 비슷합니다. 근데 이거를 또 우리나라 옷이 중국 옷이라고 볼 수가 있는, 없는 게 동아시아 옷들이 다 비슷한 옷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옛날 옷이죠. 옷의 기본 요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국시대 옷이 중국 옷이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게 논리가 맞는다면 어떤 논리가 맞냐면 그리스 시대 때 입었던 옷이랑 인도의 사리랑 굉장히 그 요소가 비슷하잖아요. 그렇다고 인도의 옷을 그리스 옷이라고 얘기하지 않죠? 그런 것처럼 어, 요걸 구분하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중국의 한푸 옷의 기준이 무엇인가 알아봤더니 아직까지 기준이 나오지 않은 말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정부가 요즘 밀고 있는 거다 보니까 개념 정립이 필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뭐 외국인 친구가 어 이거 중국 옷이라던데 이런 얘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고대시대 동아시아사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옷이야. 요 정도 이야기하고 어, 이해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본 옷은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여요. 특히 실루엣, 윤곽에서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일자로 딱 떨어지죠. 남자 옷이든 여자 옷이든. 자, 그러면 우리나라 옷 어떻게 입느냐? 우리가 남학생이다 보니까 남자 옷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한복남이라는 유튜브에서 제가 도움을 받았고요. 어, 속옷을 먼저 입겠죠. 바지 저고리 속옷을 입고요. 그리고 일단 바지를 먼저 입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는데 도포 말고도 여러 가지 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 제가 조금 정리해 왔는데요. 저고리 위에 입을 수 있는 한복, 남자 한복은요. 일 번 도포, 이 번 창의, 창의는 종류가 세 가지예요. 삼 번 두루마기, 사 번 마고자, 오 번 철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옷을 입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그림에 나오는 도포 먼저 볼게요. 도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쁜 옷입니다. 어떤 면이? 뒤에 면이 굉장히 예뻐요. 지금 보시면 겹이 한 겹이고요. 그리고 안에 또 바깥 겹이 있어요. 그래서 창의같이, 창의는 이게 트임이 바로 있어서 안에 옷이 바로 보이는데 여기는 엉덩이를 딱 가려주죠. 그래서 좀 더 예의를 차리고 격식을 차린 듯한 옷이 보이고요. 앉았을 때도 굉장히 편하겠죠. 여기는 이렇게 갈라져서 좀 구기, 구겨질 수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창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창의는 크기에 따라서 대창의, 중창의, 소창의가 있고, 어, 대창의 같은 경우는 네 자락, 중창의도 네 자락, 소창의는 세 자락입니다. 이 창의의 그 종류의 기준은요, 일단 소매가 넓을수록 대창이고요.
소매가 얇을수록 소창인데요. 일단 아까 말했던 빅스, 아이돌 가수 빅스의 도원경 뮤직비디오를 보면요. 일단 여기 소창의처럼 트임이 양옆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세 개로 나눠질 수가 있죠. 확 돌았을 때 나눠집니다. 자, 그리고 대창의 같은 경우는 워낙 그 격식 있는 옷이다 보니까 요즘 아이돌들 분들은 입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자료 화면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 또 다른 소창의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의 대취타 뮤직비디오 부분인데요. 요것도 여기 보시면 트임이 양옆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움직일 때 움직임이 굉장히 편하겠고요. 여름에도 시원하겠죠. 그래서 이런 어, 트임이 있는 옷은 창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도포 위에 뭘 입냐? 다포라는 걸 입어요. 자, 다포 보여드리겠습니다. 다포는 요렇게 반팔 옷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겉이, 겉옷으로 한 벌 더 겹쳐 입게 되겠죠. 그리고 어, 도포 자체가 통이 넓고요. 다포를 입으면 이렇게 소매를 좀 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으면 너무 벙벙하니까 술끈이라고 하는 허리끈을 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우리가 사극에서 많이 본 이 도포와 다포 옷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창의까지 봤고요. 두루마기는, 두루마기는 겨울에 보통 입고 이거는 트임이 아예 없는 옷이에요. 자, 도포랑 창의는 트임이 있지만 두루마기는 트임이 없고 생긴 건 타, 창의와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마고자 같은 옷은요. 요건 살짝 변형된 마고자긴 한데요. 요건 에이스라는 그룹에서 나온 도깨비 뮤직비디오인데 지금 보시면 좀 짧아요. 겨울에 겉옷으로 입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릭이 있는데요. 철릭은요, 도포와 창의 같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주름이 있어요. 그럼 어떤 점이 편할까? 말을 타거나 아니면 무술을 할 때 이게 주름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넓게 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철릭 같은 옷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일본 옷이랑 헷갈려 하는데 이 옷은 철릭의 이 주름은 한국에도 있던 옷입니다. 어, 무인들이 많이 입어서 사극에는 잘 보이진 않지만 어, 많이 입었던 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의상은 원슈타인의 뮤직비디오 태평가에서 보실 수 있는 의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의상 봤고요. 또 다른 제가 찾은 자료는 방탄소년단 아이돌을 보시면 여기 술띠를 활용하는 퓨전 한복이 나오고요. 그래서 과제 드립니다. 종이가 어디 갔냐? 네. 자, 상, 여러분이 원하는 한복을 디자인해서 카톡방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그 디자인한 옷이 두루마기인지 아니면 창의인지 아니면 다포를 입고 도포를 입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디자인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디, 예, 난이도 상. 아우, 이거 너무 어렵다. 저는 그림 디자인 이런 거 잘 못해요. 자, 난이도 하 드리겠습니다. 제가 링크를 줄 거예요. 이거는 한복 옷 입히, 옷 입히기 게임이고요. 게임 하고 캡처해서 카톡방에 올려주세요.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해서 하나 해주시면 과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